어제 너무 길게 공부를 했으므로 오늘은 간단히 많이 쓰는 문장을 하나 하고 끝내겠습니다. 폽깐마이크랍 또 만나요. 헤어지면서 또 만나요 하는 거입니다. 폽깐마이크랍. 자, 그러면 우리 폽깐마이크랍 이걸 원어민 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다시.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자, พบ은 위로 그 삼성이었죠. 폽깐마이크랍. พบ 얘는 평성, ใหม่는 일성, ครับ은 삼성차. 그걸 잘 성조를 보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또 만나요 하는 거예요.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뒤에 이렇게 ครับ이 붙었으니까 이건 남자가 하는 말이라는 거 알죠? 여자는 ค่ะ가 붙어야 되죠? 그건 조금 있다고 지금은 폽깐마이크랍 남자가 하는 거 먼저 익히겠습니다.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พบ은 삼성이니까 맨 처음에 พบ은 올려주고 กัน은 자, พบ은 삼성이니까 위로 올려주고 กัน은 평성이니까 똑바로 해주고 ใหม่는 일성이니까 끝을 내려주고 ครับ은 삼성이니까 높은 곳에서 더 올라간다 그랬죠. 자, 성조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또 만나요. 헤어질 때 이렇게 하면 돼요. 남자가 말할 때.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폽깐마이크랍. 여기서는 분명히 요걸 ครับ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태국에 갔을 때 그 골프할 때 캐디들이 하는 말은 ครับ이 아니라 아무리 들어도 캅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왜 캅이라고 들리냐 하면 주로 라오스 쪽에 있는 그 사람들은 ครับ을 캅이라고 아예 이 이중 자음을 안 쓰고 캅이라고 그렇게 말을 한대요. 라오스에서는 이중 자음이 없대요.
그런데 태국에서 그러니까 좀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이든가 그냥 막 말을 할 때는 그렇게 캅캅 할 수 있는가 봐요. 그러나 정식으로 말하는 그런 어떤 자리에서는 정중하게 말하는 게 ครับ이라고 반드시 말해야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ครับ으로 항상 말하도록 하고 혹시나 거기서 캅캅 하면 아, 라오스 쪽 사람들이 말하는 거구나 그러면서 그게 ครับ의 다른 형태구나 라고 그냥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ครับ ครับ 정확하게 말해주기로 해요. 그럼 또 만나요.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아예 외워버리세요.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삼성, 평성, 일성, 삼성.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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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자, 그럼 이제 이거 단어 하나씩 갈갈이 해부해 봐야 되겠죠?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여기서 요 พบ을 해보기로 해요. 자, 우선 พบ พบ 만나다 써보겠습니다. พบ พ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에서 พบ. 자, พบ 할 때 먼저 피읖 발음 나는 거가 พอพาน 저자음 พอพาน이 쓰였어요. พอพาน은 동그라미가 밖으로 나오는 거죠. พอพาน พอพาน에 종자음으로 중자음 บอใบไม้ บอใบไม้ 이렇게 쓰였을 뿐이에요. 쉽죠? 이게 พบ인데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저자음 พอพาน 그리고 중자음 บอใบไม้ 이 두 개밖에는 없어요. 이상하지 않아요? 모음이 없죠. 모음이 없는데 이거를 พบ이라고 발음해요. 자, 발음 우리 해볼게요. 얘가 피읖 발음이고 종자음으로 비읍이 왔죠. 비읍. 자, 그런데 모음은 없는데 여기 오가 생략됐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무엇이냐? 이거는 그 모음이 생략된 음절이에요. 이런 걸 보고 그러니까 무형 모음이라고 해요. 모음을 쓰지 않고, 자, 모음이 없죠? 모음을 쓰지 않고 두 자 이상의 자음만으로 음절을 이룰 때, 이때는 단모음 오나 단모음 아가 생략된 것으로 보는 거예요.
여기 오늘 폽 요건 자음 두 개, 자음 두 개, 오가 생략된 경우인 거예요. 어떤 경우냐 하면 그 음절의 구조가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취하고 있는데 이 모음이 단모음 오일 경우에는 모음을 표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자음 두 개가 나오면 아, 이 사이에 단모음 오가 있었는데 생략됐구나. 그래서 초자음 퍼판과 종자음으로 버바이마이 이 두 개만 썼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오를 집어넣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음 두 개니까 단모음 오가 생략되어서 톱이라고 읽는데 성조는 어떻게 하겠어요? 자음 두 개, 단모음 오가 생략된 거라 그랬죠. 그런데 저자음에 단모음이 오고 이 그 다음 비읍 발음이죠. 비읍. 목이 칵 막히고 TP, T-stop이라고 이러죠. 끝에 이런 걸로 오면 울리는 음이 아니고 이어지는 음이 아니에요. 그대로 끝나버리는 것, 즉 사음 엔딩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저자음의 단모음의 사음 엔딩은 삼성이에요. 그래서 얘가 삼성이 되죠. 톱, 톱. 자, 이게 무형 모음이고 그래서 모음 오가 생략된 거고 이런 걸 보고 무형 모음이라고 한다. 해서 자음 두 개가 있을 땐 단모음 오가 생략된 거구나. 자, 톱, 톱, 만나다라는 뜻이에요. 톱, 삼성이죠. 왜 삼성인지 알겠죠? 단모음의 사음 엔딩, 저자음, 단모음, 사음 엔딩, 톱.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톱, 만나다. 톱. 자, 저자음이니까 하고 버바이마이는 중자음이니까 초록으로. 우리가 어느 게 중자음인지 자꾸 외워야 되니까 퍼파는 저자음이니까 파란색, 버바이마이는 중자음이니까 초록색으로 제가 표시했어요. 톱, 톱, 만나다. 그럼 이번엔 폽깐마이크랍에서 톱은 했고 두 번째 깐을 하겠습니다. 깐, 깐, 폽깐마이크랍에서 깐. 자, 깐은 써보겠습니다.
중자음 꺼까이, 그 다음에 단모음 아죠. 마이 하나가 단모음 아는 뒤에 종자음이 이렇게 오면 위로 갈매기 한 마리가 되어 올라간다 그랬죠. 폭간, 폭간. 자, 폭간, 폭간, 깐. 다시 써보겠습니다. 깐, 꺼까이, 단모음 아, 너누 해서 깐, 깐. 이거는 부사로 같이, together 또는 서로, each other 이런 뜻이에요. 부사예요. 자, 중자음 꺼까이, 그리고 단모음 아, 그리고 니은 발음 나는 너누 해서 깐, 깐 읽어볼까요? 자, 꺼까이가 쌍기역 발음 나고 이 마이 하나가 단모음 아죠. 아를 쓰고 종자음으로 너누가 왔죠. 그러니까 니은. 성조는 어떻게 될까요? 중자음의 단모음의 생음 엔딩. 중자음의 생음 엔딩이면 평성. 그래서 깐, 평성, 깐, 깐. 자, 그러면 이게 서로 each other 이 정도로 되는데 พบกัน 해서 그냥 만나다라고 많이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พบกัน을, 자, พบกัน을 쓰겠습니다. พบ은 아까 한 거, 저자음 퍼판에 중자음 버바이마이 해서 พบ, พบ이 됐죠? 거기에 กัน을 써요. 서로. 자, กัน은 꺼까이에 자, 단모음 아, 그리고 저자음 너누. 그래서 พบ, พบกัน, พบกัน. 얘는 삼성, 얘는 평성. พบกัน, 요 พบกัน 합쳐서 만나다라고, 만나다, 만나다를 พบกัน이라고 해요. พบ도 만나다 이고 กัน은 서로니까 서로 만나다. พบ, พบ, 퍼판에 버바이마이 해서 พบ, 그 다음 กัน 꺼까이 중자음에 단모음 아, 그리고 저자음 너누, 니은 발음이죠. 그래서 พบกัน, พบกัน 만나다는 폽깐마이크랍에서 ใหม่를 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 하다가 그대로 외울 수 있겠죠. 폽깐마이크랍, 폽깐마이크랍, 폽깐마이크랍의 ใหม่, ใหม่를 해보겠습니다. ใหม่는 새롭다, New 그 뜻이에요. 써보겠습니다. ใหม่니까 우선 I 모음이 어떻게 됐느냐? ไม้ม้วน 요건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ไม้ม้วน이라 그랬죠. ไม้ม้วน으로 I 발음이 나고 그 다음 허힙, 고자음 허힙이 와요. 얘는 묵음이 되면서 뒤에 걸 고자음화 시켜준다 그랬죠. 봐봐요. 그 다음에 미음 발음이니까 머마, 저자음 머마가 왔고 성조 일성이 붙었어요. 자, 이걸 그럼 이걸 ใหม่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어떻게 읽느냐? 주로 허힙은 고자음화 시켜주고 얘가 발음이 안 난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모음은 I인데 머마, 머마는 미음 발음이죠. 미음 발음이니까 자, 미음이고 허힙은 본래 H 발음이지만 묵음이고 묵음이 되고 자, 미음이니까 ใหม่ ใหม่. 그럼 이거 성조는 어떻게 될까요? 봐봐요. 본래 얘가 저자음이지만 이 허힙이 얘를 고자음화 시켰죠. 그러면 고자음일 때는 단모음, 장모음 상관없이 이 숫자, 유형 성조가 우선한다 그랬죠. 그래서 고자음일 때 일자가 있으면 무조건 일성이라 그랬죠. 얘는 머마는 본래 저자음이지만 고자음 허힙이 옴으로써 얘는 고자음화 되었어요. 그래서 성조 계산할 때는 여기 얘는 고자음처럼 성조 계산을 해요. ใหม่라는, 그리고 이 ใหม่는 장모음으로 계산한다 그랬죠. 그런데 어쨌든 일자가 있으니까 고자음에 일자가 있으면 일성. 그래서 얘는 일성이 됩니다. ใหม่, ใหม่, 새롭다, new, 새 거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ใหม่를 다시 써보겠습니다. ไม้ม้วน으로 모음 I가 되고 자, 허힙으로 고자음화를 만들어줄 허힙이 왔고 그 뒤에 저자음 미음 발음이 나는 머마가 왔고 성조 ไม้เอก 일자가 붙어요. 그래서 ใหม่, ใหม่, 새 거라는, 새롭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ไม้ม้วน 동그라미, 그 다음에 허힙, 허힙, 허힙으로 고자음화 시켜주고 그 다음 저자음 머마 그리고 일성 해서 ใหม่, ใหม่, 새롭다, new, ใหม่, ใหม่. 자, 이 깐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깐의 경우 동사 뒤에 กัน이 올 때는 나를 포함한 주어가 복수일 때 이 กัน이 함께 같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 พบ B, A พบ B 그러면 A는 B를 만나다가 되죠. 이럴 때 이 B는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런데 자, A와 B가 A와 B พบกัน 이렇게 되면 A와 B는 함께 만나다, 이때 함께 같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กัน이. 그러면 이럴 때 A와 B일 때는 여기서 B는 A와 함께 주어로 된 거죠. A พบ B 할 땐 얘가 목적어이지만 พบกัน พบ이라는 동사 함께 온 กัน이 앞에 주어가 복수일 때는 서로 만나다, 나와 함께. 그러니까 우리가 폽깐마이크랍 할 때는 A와 B, 내가 당신과 함께 만나다의 그 주어가 생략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폽깐마이크랍 그렇게 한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폽깐마이크랍에서 다 했고 이제 끝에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 남자가 말할 땐 존칭어로 말할 때 ครับ, 여자가 말할 땐 ค่ะ, 요 두 개만 하면 되죠. 자, ครับ, ครับ 요거 써볼까요? ครับ. 자, 저자음 커 콰이를 쓰고 그래서 키읔 발음이 나고 그 다음에 러라가 있고 아루다가 단모음 아가 있고 받침으로 중자음 버바이마이가 있습니다. 버바이마이 이렇게 해서 ครับ이 되는데, 자, 이거 읽어볼까요? ครับ, ครับ. 이거 우리 어제 했죠. 이중자음 봐봐요. 커콰이가 제1자음이고 제2자음으로 러라. 앞에 커콰이가 오고 뒤에 러라가 올 때 이거는 이중자음 음절 요건에 맞죠. 그러니까 여기에 아가 아니라 ครับ, 그냥 이거는 이중자음 이거 자체로 한 개의 자음으로 본다 그랬죠. 그래서 그냥 ครับ 한꺼번에 ครับ 스프링 할 때 우리 한국어는 의가 모음 의가 들어가지만 영어에선 그냥 SP 이렇게 된 거잖아요. 플레이 할 때처럼 PL 이렇게 얘도 그것과 비슷하게 ครับ 두 개가 하나의 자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붙여서 ครับ 이렇게 되는 거죠. ครับ.
자음 두 개가 그냥 합쳐져서 ครับ. 그러면서 성조는 뭐예요? 저자음이죠. 로라가 저자음, 저자음의 단모음의 버바이마이가 사음 엔딩이니까 저자음의 사음 엔딩은 삼성. 그래서 그냥 이거 자체가 자음이 이중자음이라 이걸 하나의 자음으로 보기 때문에 따로 음절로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에 성조 표시는 하나만 해주면 돼요. ครับ 이렇게 ครับ. 자, 그러면 우리가 다 했고 ครับ. 요거는 남자가 정중하게 말할 때 ครับ ครับ 한다 그랬죠? 그럼 여자는 평서문에서 ค่ะ พบกันใหม่ค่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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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พบกันใหม่ค่ะ. 아, 이거 여기 봐봐요. 자, ค่ะ ค่ะ를 써봅시다. 여자가 말할 때 존칭어, 평서문일 때 이렇게 쓴다 그랬죠. 여자, 자, ค่ะ 커카이를 쓰고 마이게 일자가 오고 단모음 아가 붙어요. 봐봐요. 이렇게 단모음 아가 요걸로 끝날 땐 갈매기 두 마리로 단모음 아인데 이렇게 뒤에 종자음이 올 땐 이 갈매기 두 마리가 위로 깡충 올라가면서 한 마리가 돼요. 그래서 ครับ일 때는 그러면서 이때 이걸 말을 마이 하나까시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ครับ이 됐고 얘는 ค่ะ. 자, ค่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 성조를 우리가 이거 읽어보기로 해요. 커콰이니까 키읔 발음이고 단모음 아니까 아가 됐죠. 성조는 어떻게 될까요? 저자음에 일자가 붙으면 무조건 이성이라 그랬죠. 이성은 올라갔다 내려오죠. ค่ะ 이렇게 ค่ะ. 요거 틀렸어요. 일성이 아니라 이성이죠. ค่ะ 그죠? ค่ะ. 요거는 평서문에서 여자가 평서문에서 존칭으로 할 때 ค่ะ. 그러니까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 พบ도 했고 กัน도 했고 ใหม่도 했고 ครับ도 했으니까 이 전체 문장을 다시 한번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또 만나요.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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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그럼 이제 여자가 다시 만나요, 또 만나요 할 때 존칭으로 할 때 봐요. พบกันใหม่ค่ะ พบกันใหม่ค่ะ 뒤에 ครับ 대신에 ค่ะ가 붙었죠. 자, 그거를 들어보겠습니다.
พบกันใหม่ค่ะ
폽깐마이 카,
พบกันใหม่ค่ะ
폽깐마이 카. พบ 삼성, กัน 평성, ใหม่ 일성, ค่ะ 이성. 그 성조를 느껴가면서 원어민 발음을 잘 들으세요.
พบกันใหม่ค่ะ
폽깐마이 카,
พบกันใหม่ค่ะ
폽깐마이 카,
พบกันใหม่ค่ะ
폽깐마이 카. 그런데 이 พบกันใหม่ค่ะ 이거는 พบกันใหม่ค่ะ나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은 아주 격식적인 곳에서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격식을 갖춰야 되는 사람들하고 พบกันใหม่ค่ะ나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을 씁니다. 그러나 이제 친한 친구, 비격식적으로 써도 되는 아주 친한 친구랑은 เจอ라는 거를 써요. 자, 봐봐요. เจอ, เจอ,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이렇게 하는데요. 이 เจอ라는 것도 만나다라는 건데 친한 사람일 경우, 요건 다음에 하겠지만 그냥 우리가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ะ 격식적인 것만 아니라 เจอ라는 걸 살짝 알아만 두고 가요. 여자가 격식을 차려서 상대방에게 헤어질 때 다시 만나요 말할 때는 뒤에 ครับ 대신에 ค่ะ가 붙는다고 했죠. พบกันใหม่ค่ะ
พบกันใหม่ค่ะ
폽깐마이 카,
พบกันใหม่ค่ะ
폽깐마이 카,
พบกันใหม่ค่ะ
폽깐마이 카. 끝으로 아주 친한 사람들과 헤어지면서 하는 말, เจอกันใหม่ 또 만나 할 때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중자음 쩌잔에 모음 에와 어항이 합쳐져서 나는 쩌, 우리말로는 그냥 쩌라고 표시하지만 정확한 발음 쩌 되게 어렵죠? 잘 들으면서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เจอกันใหม่ 또 만나 하는 거입니다. 오늘 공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เจอกันใหม่